한 주간 있었던 소식들을 정리해봅니다. 1부는 지난주차 소식 및 항공 소식입니다. 특정 소식을 확인하실 분은 타임라인 기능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자일 대우버스가 울산 공장을 폐업하고 근로자들을 해고한 것이 부당하다는 중앙노동위원회 판결을 법원이 그대로 인용하는 형태로 판결했습니다. 이대로 판결이 결정되면 고용승계가 이루어져야 하고 노동자들에게 월 총 10억 원에 달하는 급여를 돌려줘야 합니다. 보잉 항공기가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미국 뉴어크에 착륙하던 737 맥스 항공기가 방향타 페달이 중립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는 사고가 발생해 미국 국가교통안전위원회가 항공기에 긴급 안전경고를 내렸습니다. 보잉 노조 파업에 따라 항공기 생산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약 3만 3천 명 정도가 파업에 참여한 가운데 737기 시리즈가 인도되는 속도가 느려졌고 국내 항공사의 항공기가 인도되는 시기도 늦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3년 6개월간 철도 하자 보수가 완료되지 않은 비율만 약 39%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사비 증가 등의 이유로 시공사들이 작업을 미룬 것이 원인으로 꼽혔고 1년 이상 보수를 하지 않은 건수는 400건이 넘습니다. 코레일 여객열차 정시율이 해를 거듭하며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객 서비스 헌장 기준으로 2020년 95.99%를 기록했던 고속과 일반 열차를 합한 정시율이 2023년 88.92%를 기록했고 이중 고속열차는 79.11%의 정시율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5년간 투입된 국가보조금 1,248억 원이 중국산 전기 저상버스 구입에 사용됐습니다. 또 전국에서 운행되는 전기 저상버스들 중 37.1%가 중국산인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 중 경기도가 1,951대로 가장 많았습니다. 공항 보안 검색 실패 사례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탄이나 가연성, 폭발물 등을 검색대에서 잡지 못한 사례는 최근 5년간 총 128건을 기록했고 2020년 8건에서 2023년 54건으로 늘어났습니다. 독일 TUV 라인란드가 현대로템의 동력 분산식 고속열차에 대한 TSI 기술 인증을 부여했습니다. 현대로템은 우리나라의 ktx 청룡을 비롯한 동력 분산식 고속열차의 차량 규격이 유럽 기준과 맞지 않아 설계를 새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는 10월 15일을 끝으로 청주고속 부산사상 노선은 더 이상 운행되지 않습니다. 2015년에 최초 개통한 이 노선은 한일고속 철수 이후로 그동안 속리산 고속에서만 하루 한 차례 운행했습니다. 10월 16일 이후로는 청주고속 부산 노포 노선을 대신 이용해야 합니다. 인천공항 광명역 간 6770번 버스가 11월 1일부로 좌석 지정제가 시행됩니다. 승차권은 10월 11일부터 코레일 예약처를 통해 구매 가능합니다. 오는 11월부터 ITX 마음의 운행 구간이 확대됩니다. 홍성역을 기점으로 장항선 경유 용산행과 서해선 서화성 방향, 안중과 평택, 천안 등을 거쳐 순환하는 열차까지 총 3개 계통이 구성됩니다.
자일대우버스 울산 공장 폐업과 근로자 해고가 부당하다는 중앙노동위원회 판결을 법원이 그대로 인용했습니다. 지난 27일 서울행정법원은 자일대우버스가 중노위 결정에 불복해 제기한 소송 1심 선고에서 위장폐업으로 보고 노동자들을 해고한 것이 부당했다는 중노위 판결을 그대로 유지했고 소송에 들어간 노사 양측 비용 전액을 회사가 부담하도록 했습니다. 이대로 판결이 확정되면 공장 폐업 후 법인을 이전한 자일대우자동차로 고용 승계를 해야 하고 해고일로부터 약 800일 동안 지급되지 않은 월 총 10억 원 상당의 급여를 노동자에게 돌려줘야 합니다. 자일대우버스는 2020년에 코로나19로 인한 경영난을 이유로 베트남으로 공장을 옮기면서 먹튀 논란이 불거진 바 있는데 과거 울산으로의 공장 이전 당시 울산시가 고용 창출을 이유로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지역사회 중재로 노사가 복직에 합의했으나 다시 공장을 폐쇄하고 근로자 272명을 일방적으로 해고했습니다. 지난해에는 금형 약 60벌을 울산에 적재했다 일부를 해외 공장으로 반출했습니다. 신세계가 동서울종합터미널 인수를 완료했습니다. 2019년 10월 자산 양수도 계약이 체결된 이후로 금융감독원 공시에 따르면 HJ중공업의 터미널 매각이 이루어졌고 신세계 동서울 PFV의 인수 완료가 이루어졌습니다. 2019년 신세계는 터미널 부지 지분을 나눠 4,025억 원에 인수하기로 한 바가 있었으며 앞으로 지하 7층, 지상 40층 규모의 복합 여객시설로 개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잉 항공기에 또 한 번 긴급 안전 경고가 내려졌습니다. 지난 2월 미국 뉴어크에 착륙하던 유나이티드 항공 보잉 737 맥스 8 기종이 방향타 페달이 중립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은 사고가 발생했는데 맥스와 NG 등 일부 기종에 대해 미국 국가교통안전위원회가 긴급 안전 경고를 내렸습니다. 현재 매뉴얼에 따르면 방향타 페달이 끼었거나 움직이지 않는다면 조종사에게 최대한 힘을 가해 페달을 움직이라고 하고 있는데 NTSB는 페달에 과한 입력이 되어 방향타가 갑자기 크게 꺾일 수 있고 의도치 않게 제어력을 잃거나 활주로에서 항공기가 벗어날 수 있다며 새 대응 매뉴얼을 마련하라고 권고했습니다. 문제의 페달은 콜린스 에어로스페이스가 만들었는데 미국 내 항공사 중 유나이티드 항공사에서만 해당 페달을 사용한다고 FAA가 밝혔으며 유나이티드 항공 측은 보잉 737 기종들 중 9기에만 문제의 페달을 사용하고 있었으나 사고 이후 모두 제거했다고 밝혔습니다. 보잉 노조의 파업이 지금도 계속되는 가운데 항공기 생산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따르면 국제기계공항 우주 노조 파업으로 보잉의 737 맥스와 767, 777 시리즈 등 항공기들의 생산이 멈췄습니다. 파업에 참여하고 있는 보잉 노조 근로자는 3만 3천 명 정도로 추산되고 있는데요. 생산 중단에 따른 항공기 인도에 미치는 영향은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으나 737 시리즈는 지난주에 두 기만 인도됐을 정도로 인도 속도가 느려졌으며 대한항공을 포함한 국내 항공사에게도 737기 인도 시기가 늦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 노사 간 협상이 별다른 진전이 없고 추후 재협상 날짜를 잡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측은 계약기간 4년 동안 기본급 30% 인상과 일부 퇴직 혜택 개선을 제안했으나 노조는 퇴직연금 계좌에서 확정연금으로의 전환을 요구했습니다. 노조의 연금안을 고수한다면 협상 타결은 어려울 것이란 전망이 제기됐습니다. 확정급여형 연금안은 고용기업의 부담을 늘려서 정부 기관 등에서 제한적으로 시행 중입니다. 지난 3년 6개월간 발생한 철도시설 하자의 약 39%가 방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진석 의원실이 코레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2021년 1월부터 올해 6월까지 하자 1698건 중 661건은 보수를 진행하지 않았고 그중 436건은 1년 넘게 보수하지 않았으며 3년째 보수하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시공사들이 공사비 증가 등 비용 부담을 이유로 작업을 미룬 것이 큰 이유였는데 현대건설이 하자 보수 미완료 건수가 가장 많았고 그 뒤로 대우 GS건설과 DLENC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경강선 광역전철의 교량 받침부의 물고임 현상에 대해 한진중공업의 보수를 7차례 요청했지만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또 운영이나 유지 보수가 국가철도공단과 코레일로 서로 책임 구조가 나뉜 것도 원인으로 꼽혔는데 코레일이 발주처가 아니다 보니 하자 보수 요청에 소극적이란 지적이 나왔습니다. 또 국토교통부가 코레일이 지급하지 않은 비용이 1,400억 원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진석 의원실이 코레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코레일이 유지보수 업무를 포함해 정부로부터 정산받지 못한 금액은 총 1,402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유지보수에 쓴 돈은 2021년 7,473억 원에서 2023년 8,286억 원으로 해마다 증가했는데 일반 철도에 노후한 선로가 많은 데다 GTX 개통 등으로 철도 선로 수도 크게 늘었고 안전 규제까지 강화되면서 투입해야 할 유지 보수 인력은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정산받은 금액은 2021년부터 매년 7천억 원대에 머물렀고 미정산 금액이 발생한 2021년 400억 원 건은 올해 상반기가 되어서야 전액 보전됐습니다. 거기에 코레일의 통상임금 소송 패소로 추가 지급해야 할 755억 원의 인건비까지 합한다면 미지급액은 1,402억 원으로 계산됩니다. 그러나 정부가 내년도 예산안에 193억 원만 편성했고 현 정부의 절감 기조가 이어진다면 미정산 금액이 더 늘어납니다. 20조 원이 넘는 부채를 기록한 코레일이 지난 4년간 시설 하자 보수율이 총 61.1% 불과했는데 특히 올해 상반기 9.6%로 뚝 떨어졌을 정도로 철도 유지 보수 관리 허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안전평가 결과 등급이 하향된 기관들 가운데 철도 기관이 포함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희상 의원이 고용노동부로부터 제출받은 보고서에 따르면 173개 공공기관 가운데 안전관리 등급이 2019년 A등급을 기록했다 C등급 이하로 떨어진 곳은 9곳이었는데 코레일과 SRT, 국가철도공단 등 철도기관이 포함됐습니다. 코레일은 2020년에 B등급을 받았다 2021년부터 연속으로 C등급을 받았고 SRT도 전년도 대비 등급이 떨어져 지속적인 관심 및 관리가 요구된다고 지적됐습니다. 또 국가철도공단은 2020년부터 연속 C등급을 받았고 특히 안전보건 성과 분야에서 가장 하위인 2등급을 받았습니다. 서울교통공사 연신내역 작업자 감전 사망과 삼각지역 환기구 작업자 감전 사망, 신분당선 양재역 작업자 질식 추정 사망, 코레일 구로역 전차선 작업자 사망과 익산역 리모델링 공사 중 추락사 등이 발생하는 데 부실한 안전관리가 이어졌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지방공기업은 안전활동 수준 평가 대상에서 제외되어 안전관리 사각지대에 놓여 있어 지방공기업도 안전활동 수준 평가 대상에 편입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코레일 열차 정시율이 매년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레일은 정시 운행률이 99% 이상이라고 홍보했지만 이춘석 의원이 코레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고객 서비스 헌장 기준에 따른 고속열차와 일반 열차를 합한 정시율은 2023년 88.92%를 기록했고 2020년 95.99%를 시작으로 꾸준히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중 고속열차 정시율은 지난해 79.11%, 일반 열차는 97.77%로 하락했습니다. 코레일에서는 고객 서비스 헌장, 국제철도연맹과 정부 경영평가를 기준으로 정시율을 집계하고 있는데 헌장에 따르면 고속열차 5분 미만, 일반 열차 10분 미만으로 종착역에 도착했을 때 정시로 판단하지만 국제철도연맹에 따르면 모든 열차가 16분 미만으로 종착역에 도착했을 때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고객 서비스 헌장을 기준으로 하면 고속열차 기준 2022년 21,661회에서 2023년 25,690회로 증가했습니다. 또 열차 지연에 따른 지연 배상금이 지난 5년간 총합 112억 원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정점식 의원이 코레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코레일은 열차 고장이나 운행장애 등으로 지난 5년간 승객들에게 총 112억 6,767만 원을 배상했는데요. 2019년과 2021년 9억대, 2020년 7억대, 2022년 45억대, 2023년 31억대로 집계됐습니다. 코레일에서는 공사 귀책으로 도착역의 도착 시간보다 늦어졌을 경우 20에서 39분 지연 12.5%, 40에서 59분 25%, 60분 이상은 50%를 환급하고 있습니다. 지난 5년간 60분 이상 지연된 사례는 1000회에 육박했는데 약 19만 5천 명의 승객들은 배상금을 지급받지 못한 것으로 집계됐고 2022년부터 현재까지 미지급된 배상금은 9,050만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코레일의 공익서비스 의무 보상을 충분히 하지 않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안태준 의원실이 코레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코레일 출범 이래 작년까지 코레일이 PSO에 투입한 비용은 8조 1,399억 원이었는데 이 가운데 1조 9,072억 원은 정부가 보상하지 않았습니다.
2019년에서 2023년까지 PSO 보상률은 꾸준히 증가해왔지만 코로나19로 인한 승객수 감소로 PSO 비용 발생액은 연간 5천억대에서 4천억대로 줄어들었습니다. PSO 제도 규정에서는 정부 보상률이 정해지지 않았으나 미지급된 비용만큼 코레일이 부담해야 해 적자 심화를 불렀다는 지적이 제기됐는데요. 2011년 이후 기차 요금 동결 등 영향으로 7년 연속 적자를 기록했고 지난해 기준 영업손실 4,415억 원, 부채는 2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또 PSO 보상이 충분히 지급되지 않는 상황이 이어진다면 벽지 노선 열차 운행 축소나 역 폐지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는데 2020년부터 대구나 동해남부선, 2021년부터 중앙선 원주 안동간이 PSO 계약에서 제외된 바가 있습니다. SRT에서 다량의 승차권을 구매한 뒤 이거래 환불하는 악성 환불 사례가 해마다 증가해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복기왕 의원이 SRT를 통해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 4년간 악성 환불은 총 15,055건, 89만 6,687매를 기록했고 2021년 2,099건을 시작으로 올해는 8월까지 기준으로 4,062건으로 증가했습니다. 악성 환불자들이 구매한 승차권은 총 금액만 450억 1,973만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SRT 악성 환불자들이 반환 지연으로 인해 부담하는 승차권 취소 수수료가 발매 금액에 비해 미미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출발 이틀 전 취소 시 전액 환불 규정을 악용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총 9,482명의 악성 환불자 중 개별 누적 발매 금액 1억 원 이상 43명, 5억 원 초과 3명이 포함됐고 최근 4년간 21차례에 걸쳐 승차권 7,748매를 사들였다 반환한 사례도 있는 것으로 파악됐는데 여기서 지불한 취소 지연 수수료는 2,000원이었습니다. SRT에서는 회원별 월 집계 실적을 확인해 승차권 발권 화면에서 최초 주의, 경고, 탈퇴 팝업 화면 제공 후 최종 탈회 조치 등 악성 환불자에 대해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5년간 국토교통부가 보조금을 집행해 우리나라에 도입된 전기 저상버스 중 37.1%가 중국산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춘석 의원이 국토교통부로부터 받은 현황 자료에 따르면 2019년부터 올해 8월까지 전국에서 보조금을 받고 도입한 중국산 전기 저상버스는 총 2,855대로 확인됐습니다. 이 중 경기도가 1,951대로 가장 많았고 그 뒤로 강원, 인천, 서울, 경남 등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2019년부터 올해 8월까지 투입된 국토부 국고보조금 중 1,248억 원이 모두 중국산 전기 저상버스 구입에 사용됐습니다. 이 의원은 특정 국가 제품을 보조금으로 차별하는 것도 규범상 어려워 중국산 버스 저가 공세 대응을 위해 국산 전기 저상버스도 가격 경쟁력을 키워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KGM 공식 출범 이후 첫 중형 전기버스가 생산됩니다. KGM은 10월 중순부터 군산 공장에서 전장 9m급 전기버스를 생산하는데요. 지금까지는 11m급 전기버스 생산에 그쳤지만 중형 전기버스 생산으로 마을버스를 찾는 사업자 수요 등에 대해서도 대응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아직은 환경부 인증 단계에 머물러 차량 제원은 공개되지 않았으나 이번 달 말쯤 절차를 마무리하고 고객을 대상으로 판매와 인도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충남형 M버스 아산 2000번 버스가 10월 1일부터 정류소 6곳을 추가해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아산시에서부터 천안시, 평택시까지 운행하는 이 버스는 아산 내 친오의 동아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천안 내 아이파크 아파트, 부성 이동 행정복지센터와 성안터미널 등이 중간 정류소로 추가됐습니다. 지난 7월 충남도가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순천향대와 아산터미널에서 승차가 많았고 천안시청과 패션 이광장에서 하차가 많았습니다. 긴 배차 시간 개선과 정류소 추가, 막차 시간 연장 등의 개선 사항이 꼽혔으며 시내 추가 정차나 노선 단축 등을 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달 울산 시내버스 노선 개편안이 공개 예정인 가운데 북구 주민들이 개편안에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시에서는 중복, 장거리, 굴곡 노선 30여 개를 폐지하고 직행좌석버스 노선을 15개로 확대한다고 밝혔는데 이에 농소 2, 3동과 강동동을 비롯한 주민들이 주민 의견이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다며 132번과 453번, 482번 노선 폐지는 주민들의 교통복지를 고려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울산시가 지난해 버스 요금을 인상해두고 버스 노선 개편으로 직행 좌석 버스로 바꾸며 비싼 요금을 내고 다닐 것을 강제하는 것이 아니냐고 주장했습니다. 충남의 올해 11월과 12월 신규 철도와 고속도로 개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서해선 서화성에서 홍성 가는 11월, 일명 서부내륙 민자고속도로는 12월 개통됩니다. 2027년에 신안산선이 개통되면 홍성 초지 여의도 순으로 이동할 때 90분가량 소요가 예상되어 장항선 새마을호를 타고 이동할 때보다 30분가량 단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해선 KTX가 운행 개시에 용산까지 운행하면 48분 소요가 예상됩니다. 부여군 평택시 간 서부내륙 고속도로 1단계는 차로 4개에서 6개로 구성되고 현재 공정률 95%이며 익산까지 연장되면 호남권과 이동시간 단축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공항검색대에서 실탄이나 가연성, 폭발물 등을 잡지 못한 공항 보안검색 실패 사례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도읍 의원이 국토교통부로부터 제출받은 현황 자료에 따르면 최근 5년간 보안검색 실패 사례는 128건에 달했습니다. 2020년 8건을 시작으로 2023년 54건으로 증가했고 올해는 8월까지 기준으로 21건의 보안 검색 실패가 발생했습니다. 그중 가스분사기, 폭죽 등 가연성 및 폭발물이 20건, 보호 및 보안구역 무단진입 19건을 기록했고 실탄과 공포탄 및 총기류, 신분 확인 실패, 칼과 망치류 등 위해 물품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 7월 인천국제공항에서 대한항공 소속 한 승무원 가방 검색 과정에서 실탄 한 발이 발견됐고 2022년 김포공항 내 보안 검색에서 실탄과 공포탄을 적발하지 못한 사례도 발생했습니다. 마산회원구에서 중리역 ITX 마음 정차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마산회원구 이통장들은 ITX 마음 중리역 정차를 촉구하며 현수막을 들고 나섰는데요. 부전마산선에서 운행될 ITX 마음이 중리역에 정차하게 되면 부전역까지 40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통장 협의회장은 부전마산선 개통과 ITX 마음이 중리역에 정차하면 지역 주민들의 철도 이용 편의성 증대와 중리공단 산업인력 확보, 회성동 행정복합타운 활성화에 도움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용보증기금으로부터 1조 원의 보증 지원을 받기로 한 GTX-C 노선이 신보 측과 추가 보증 지원을 논의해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양주 덕정에서 수원 간의 총 사업비 4조 6천억 원 중 3조 4천억 원가량을 PF 방식으로 민간에서 조달해야 하며 지난해 말 GTX-C의 1조 원의 보증 공급을 신보 측이 승인한 바도 있습니다. 정부가 보증 한도 상향을 전제로 추가 보증 여부를 논의한 것으로 파악됐는데 오는 11월까지 사회 기반 시설에 대한 민간투자법 시행령을 고쳐 보증 한도를 2조 원까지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인프라 금융업계에서는 GTX-C의 추가 보증 지원 요청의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인프라 PF 시장이 위축되면서 지분 투자와 후순위 대출기관 모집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나 보증이 늘어나면 사업주는 선순위 대출 비용을 줄이고 후순위 대출자의 수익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다만 신보의 보증 공급 여력이 부족해 내년쯤 추가 지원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신보의 승인이 있어야 PF 약정 체결이 될 만큼 금융 조달 완료 시기가 미루어지고 연내 착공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광주광역시가 광주-나주 간 광역철도 노선 변경에 나섰습니다. 지난해 하반기부터 광역철도를 효천역 경유로의 변경을 추진했습니다. 노선 변경으로 총 연장 2.31km가 늘게 되는데요. 시는 최근 두 안을 마련해 국토교통부에 제출했는데 복선으로 계획했던 노선을 단선으로 건설하는 안에 따르면 전 구간 단선으로 건설할 시 공사비는 당초보다 3천억 원 줄어 1조 2천억 원이 되는 것으로 계산됐습니다. 상하행선 교차는 역과 신호장을 이용하는 방식을 사용하나 출발역에서 종착역까지의 표정 속도가 시속 50km 이상을 어떻게 맞출 수 있을지 관건으로 떠올랐습니다. 또 전 구간 중 3분의 1가량만 단선으로 하는 안도 제출됐는데 표정 속도는 높아지지만 경제성이 낮아집니다.
ktx 부정승차가 적발되어도 부가 운임을 내지 않은 사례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점식 의원이 코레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ktx 등 여객열차 부정승차 단속 건수는 올해 7월까지 기준 15만 건을 넘어섰고 징수해야 할 부가운임은 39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 가운데 부가운임을 납부하지 않아 철도 경찰대에 인계된 336명 중 321명은 끝까지 납부를 거부했습니다. 2022년부터 지난 7월까지 1,468명이 부가운임을 내지 않았고 그 금액만 2억 7천만 원가량입니다. 철도사업법에 따라 부정승차자는 최대 30배 부가운임이 부과되나 끝까지 납부하지 않는다면 범칙금 5만 원만 부과되는 점이 사각지대로 지적됐습니다. 지난 3년간 부정승차 최다 구간은 27,477건을 보인 서울에서 대전 구간인 것으로 조사됐는데 부산이 목적지인 경우 징수금을 줄이려 대전까지만 부정승차하는 경우도 잦았습니다. 실제로 인터넷상에서 서울에서 부산 갈 때 ktx 승차권을 대구까지만 끊고 대구 지나서 자는 척했다가 걸린다면 당황하는 표정을 지으면서 대구에서 내려야 했다고 하면 넘어가거나 차액만 결제해도 본전이라는 식으로 공유되어 논란이 발생한 바가 있습니다. 현대로템이 유럽 철도 시장 진출에 필요한 기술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독일 공인인증기관 TUV 라인란드가 현대로템의 동력 분산식 고속열차 EMU 320 설계에 대해 TSI 기술 인증을 부여했습니다. EU에서는 회원국들 간 원활한 열차 운행을 위해 TSI를 운영 중이고 비유럽권 국가의 제조사들에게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차량을 납품해도 호환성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만큼 역량을 갖췄는지 기관에서 따지며 기준을 통과하면 TSI 인증이 발급됩니다. 현재까지 비유럽권은 중국 CRRC가 TSI 일부 인증을 받았고 일본 히타치는 TSI 인증을 받은 이탈리아 안살도사를 인수한 바가 있습니다. 열차 차폭이 우리나라는 3150mm인데 유럽은 2850mm로 좁아 현대로템은 TSI 기준에 맞춰 설계를 새롭게 했으며 공명상 현대로템 실장은 사전 평가 결과 ktx 청룡과 유럽 기준이 일치하는 비율은 20%가량밖에 되지 않아 수백 종의 도면과 기술 문서를 새로 작성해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정부가 남북 간 철도 공동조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철도 보수 목적으로 북한에 여러 차례 물품을 지원했는데 유엔에서 금지한 물품들이 포함됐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남북 정상은 2018년 판문점 회담에서 남북 간 철도 연결 사업을 약속하고 이후 공동조사가 시작됐는데 조사 전 북한의 요청을 받고 사천강 교량 보수에 필요한 물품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당시 목재류 침목과 레일 고무 패드, 나사 스파이크 등 7개 물품 가운데 5개가 유엔에서 금지한 철강 제품인 것으로 나타났으며 유엔 안보리의 금수품 반출 승인 절차도 밟지 않았습니다. 통일부는 우리 측 조사 인력의 안전을 위한 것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철도 공동조사 당시 경의선은 큰 도시 외곽을 지날 때 노후된 철교, 관리되지 않은 터널, 으스러진 철로 침목들이 보였고 동해선도 상황이 심각해 선로의 나무 버팀목이 위태로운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당시 열차의 평균 속도는 시속 30에서 50km 수준이었고 일부 구간은 10km에 불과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